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정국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우, 어디 있지? 오늘은 제가 제네시스를 타고 왔고요. 제네시스를 타고 이곳에 온 이유가 뭐냐면, 아, 이곳이 어딘지도 말씀 안 드렸구나. 아, 제네시스 일단 렉시콘 사운드죠. 이곳은 바로 업사이클이라는 곳입니다. 업사이클. 그러니까 랩핑 전문점입니다. 랩핑 전문점에 왜 왔냐면, 아, 오늘쯤 제가 올릴 영상인데 LC500 허브 스페이스 장착기를 올릴 거고요. LC500 랩핑하는 날입니다. 오늘은 일단 차량을 맡긴 지는 한 이틀 정도 됐고요. 작업 완료일은 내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밑처리 작업을 끝내고 이제 부분적으로 이제 랩핑이 어느 정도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게 바로 LC500 이 색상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처음에는 이 하늘색을 제가 하려고는 안 했는데 원래 이 색상을 굉장히 좋아해요. 엘씨 오백에는 어울리지 않는다고 저는 처음에는 생각을 했지만 강행한 이유는 첫째는 제가 좋아하고 둘째는 스포티해 보인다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랩핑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대충 보시면 이런 느낌으로 차가 나올 거예요. 투톤으로 합니다. 투톤으로 이제 앞쪽에는 하늘색, 뒤쪽에는 이제 딥 블루가 아닌 좀 파랑색, 저기 보이시죠? 저 랩핑지 색상으로 들릴 거고요. 고민을 많이, 주위에서 만류도 많이 했지만 전 고민도 많이 했고 전 제 선택이 옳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너무 이쁘게 나올 거라 생각하고요. 그 자세한 이야기는 랩핑이 다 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일단은 이런 느낌이에요. 일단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는 그대로 유지할 거예요. 왜냐하면 자세히 보시면 이게 쓰리톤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쓰리톤이 아니고 정확하게 말해서 포톤이죠. 그러니까 위에 하이 글로시 블랙, 블랙 유광, 그리고 이게 사이드 미러 방향지시등 색상, 그리고 은색 크롬, 크롬 밑에는 이제 차량 색상이 딱 들어가서 이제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 색상으로 돼 있어서 이거는 랩핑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사이드 미러 작업은 진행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사실 가장 어려웠던 거는 렉서스 엘씨 오백의 기본 도장, 렉서스의 도장을 버려야 한다는 것, 그게 가장 좀 많이 처음에 제 고민거리였어요. 엘씨 오백을 보면서 가장 아름답게 생각하는 뒤태 라인, 그러니까 모, 모든 게 모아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잘 모아진 라인이 너무 아름다워서 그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이쪽 C필러 쪽에 이어지는 이 라인을, 이 라인을 제가 살려달라고 말씀드렸어요. 사장님께서 알아서 잘 살려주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옆에서 보시면 대충 이런 느낌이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대해 주세요.
와, 이 앞에는 어떻게 랩핑을 하지? 뭐 함부로 함부로 들어가고 들어가고 꺾이고 파이고 한 이런 <laughs> 형상들을 랩핑 작업을 한다. 어, 정말 저는 만약에 제가 했으면 곳곳에 칼자국이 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단, 그래도 단 한 곳에 칼자국도 너무 싫기 때문에 당연히 전문적이고 정성스럽고 실력이 좋은 곳에 차량을. 안녕 스팅어, good morning. 아, 요즘 스팅어를 안 타니까 어휴, 먼지가 <laughs> 엄청 쌓여있네요. 제가 세차를 곧 해줄게. 오늘은 기분이 매우 상쾌합니다. 아, 요즘에 좀 일이 바빠서 제가 새벽 네 시에 계속 일어났었는데 오늘은 이제 한 삼십 분 더 잤어요, 제가. 아, 아, 그래서 오늘은 다섯 시에 나가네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 너무 좋아. <laughs> 우와, 비 내린다. 아, 비 오니까 너무 좋네요. 그러니까 비 소리도 너무 좋고. 가끔 사람들이 물어봐요. 너무 항상 아침 새벽 일찍부터 일어나서 일하면 힘들지 않느냐고. 물론 안 힘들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지만 그래도 매우 큰 장점이 있어요. 사실 저는 아침에 출근할 때 교통체증을 잘 못 느끼거든요. <laughs> 매번 이렇게 새벽 네 시, 다섯 시에 출근하느냐? 그건 또 아닙니다, 제가. 그러니까 평소에는 뭐 여섯 시 반에도 출근하고 막 그래요. 저희 나라의 단점은 비가 내리면 어, 차, 사실 차선이 잘 안 보여요. 억수같이 쏟아지는 날은 더 그렇고요. 서로 간에 헤드라이트가 교차되는 지점에선 더더욱 그렇고요. 이건 좀 보완이 됐으면 하는 개인적 바람이 있는 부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정국입니다. <laughs> 오늘은 드디어 제가 LC500 랩핑지 이제 완료 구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이제 끝내고 끝낸 상태에서 차를 받아가기로 했습니다. 나머지 부족한 부분 같은 경우는 다음에 제가 시간 났을 때 하고, 오늘은 제가 스케줄 때문에 차를 좀 타야 돼서 이 상태로 이제 차를 받기로 했습니다. 제가 랩핑한 곳은 보이, 보시다시피 업사이클이라는 곳이고요. 울산 태화강역 앞쪽쯤 이마트 근처에 위치한 랩핑 업체고요. 어, 굉장히 만족스럽게 일단 결과물이 잘 나왔습니다. 아, 오늘도 너무 고맙게 제 단짝 또 단무지가 또 와서 같이 축하를 해주는데, 차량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살짝 볼까요? 바로 그렇습니다. 제가 한 색상은 바로 두 가지 색상입니다. 사장님, 이 색상 이름이 뭐죠?
파이어 블루.
파이어 블루요.
얘, 얘는 에이버리사 거고요.
네.
뒤에 거는 쓰리엠사 거.
아, 아, 그럼 이게 색상만 두 개가 아니고 필름지 쓰리엠, 아, 랩핑지 사, 자체도 두 가지 회사를 <laughs> 사용했네요. 앞에 라이트 블루 자체는 이제 에이버리 필름지고요. 뒤에 파이어 블루 같은 경우는, 음, 바로 쓰리엠. 그러니까 많이 랩, 그러니까 랩핑지의 양대 삼, 산맥이죠. 뭐 페라리와 람보르기니의 그런 서로 경쟁을 하는 업체하고 생각하시면 쉬, 알기 쉬우실 것 같은데, 에이버리사와 쓰리엠사가 반반씩 들어갔습니다. 일단은 지금은 어떻게 화면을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한 느낌 그대로 너무 잘 나와줬고요. 이게 이제 앞으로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차량의 이쁨은 달라질 겁니다. 분명히. 일단 세차를 한번 더 해야 되고, 이제 그, 그 위에 왁스를 좀 얹으면 좀 광이 나면서 더 이뻐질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색상을 잘못 놓으면 굉장히 언밸런스하고 나빠 보일 수도 있어요. 혹은 좀, 음, 어리게 보일 수 있고 생각 없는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거를 커버하기 위해서 저는 반반씩 넣을 때 이제 위에 루프 라인을 위로 그냥 반반씩 나눴을 때 그거 삐져나와서 이제 끝까지 한번 밀어주고요. 또 반으로 나눠서 이제 뒤 바-, 나머지 색상이 이렇게, 그러니까 서로 이제 이렇게 이렇게 교차를 하는 거죠. 교차. 교차를 하면서 그 반반이라는 오십 대 오십이라는 느낌보다 그래도 쉽게 설명해서 태극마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태극마크로 하면 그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는 비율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이 차를 그런 느낌으로 랩핑을 하였습니다. 어필하기 위해서는 뒤쪽에는 좀 무거운 색톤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색톤을 얘기하다 보니까 이것도 설명드려야 될 것 같네요. 앞에는 좀 가벼운 색, 뒤에는 무거운 색을 함으로 인해서 뒤쪽이 생각보다 좀 짧아 보이게끔 하는 효과를 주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 라인 자체를 끌고 갔을 때 이제 제가 원했던 건 이제 루프에 이제 C필러 floating roof라고 하죠. 루프 자체가 떠 보이게 만드는 이 floating roof까지 색상 끌고 오고 이제 여기서 멈추면 좀 아쉬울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비대칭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이쪽 색상을 옆에 밑에 가니쉬 라인을까지 끝까지 제가 해서 뒤에까지 끌어줬어요. 이렇게. 그렇게 봤을 때는 어, 굉장히 이쁜 모습이거든요. 지금 아직 제가 구십오 퍼센트라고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엘씨오백의 엠블럼이 아직 장착이 안 됐고요. 그리고 디퓨저 쪽에도 이제 알루미늄 색상으로 wrapping을 아직 안 했습니다. 그 두 가지를 제외하고는 현재는 완성된 상태입니다. 이 빵빵한 라인을 더 부각시켜 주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이 라인을 모아주는 라인도 제가 부각시켜 주고 싶었고, 이 라인을 부각시킴으로 인해서 이 옆에 남는 이제 펜더 라인이 더 빵빵하게 보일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제 생각대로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보시면 표면을 제외하고는 그러니까 마감이나 이런 부분에 봤을 때는 결코 랩핑 차량이라고 안 느껴질 만큼 너무 잘해 주셨어요. 어우, 그냥 마감 자체를 굉장히 너무 잘 하셨어요. 그러니까 곳곳에 굉장히 어려운 부분을 마치 진짜 차량 색상인 것처럼 하셨고, 심지어는 손잡이조차도 이쪽 부분은 쉬운데 이쪽은 어려울 거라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이쪽에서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이 여기밖에 없거든요. 이쪽 같은 경우는 문을 열면 이렇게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안쪽까지 말고 들어가기가 쉬울 거라 생각했는데, 반대로 이제 안쪽 부분, 부분 같은 경우는 이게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크게 티 안 나게 너무 잘해 주셨어요. 차 자체에도 이제 이 안까지 마감을 감싸 주셨는데요. 이렇게 안까지 마감을 감싸 주셨는데, 원래 기존 딥 블루 색상이다 보니까 이 파이어 블루 자체가 크게 이질감이 없, 없는 게 가장 너무 마음에 들고요. 그 이 딥 블루 색상에 이어서 이제 카본으로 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이질감 없이 원래 순수 색상인 것처럼 보이는 게 어, 포인트입니다. 아, 너무 좋네요. 아, 처음에는 <laughs> 완벽한 wrapping을 위해서는 이 볼트를, 전용 볼트죠, 렉서스. 렉서스 전용 볼트를 풀고 이거 다 체결하고 해야 되는데, 그럼 혹시라도 이 카본 파츠 부분에 손상이 가고 잡소리가 혹시라도 들릴까봐 거절을 했는데, 그 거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마감 너무 잘해 주셨네요. 어, 너무 이쁘다. 그리고 제가 정말 아까 뒤 루프 라인만큼 중요시 생각하는 게 사이드 덕트 이 라인. 이 라인을 정말 너무 잘 만들었거든요. 말도 안 되게 어떻게 왜 이런 생각이 처음부터 다른 이제 차량 회사들은 생각하지 못했을까라고 의구심이 들 만큼 너무 이쁜 라인이어서 포인트를 주, 주고 싶어서 여기도 처음엔 사실 wrapping지를 둘렀었어요. 떼고 보니까 안 둘러도 이제 기존 파이어 블루 색상이 wrapping지가 이제 차량 순수의 라인을 안 감추고 그대로 잘 드러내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떼고 타기로 했습니다. 어우, 너무 이쁘네요.
마지막까지 고민했던 건 사이드 미러, 이쪽에 wrapping지를 붙일까 안 붙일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도 전 사이드 미러가 이 디자인 자체가 너무 이쁘거든요. 보시면 곳곳에 라인이 있고 굴곡이 다 있어요, 사이드 미러 자체가. 그래서 이거를 굳이 난 사이드 미러가 있다라고 어필하고 싶은 마음에 조금 이질감이 들더라도 저는 wrapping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더 큰 이익을 볼 수 있다면 그 손해는 저는 저한테는 손해가 아니겠죠. 이렇게 wrapping에 대한 건 마무리하고 이제 차를 밖으로 꺼내서 이제 엘씨 오백에 대해서 살짝, 정말 살짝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궁금해, 얼만큼 궁금해할지 모르겠는데 궁금해 한다면 전 이런 부분들이 전 개인적으로 궁금할 것 같아요. 차가 어떻느냐, 스포츠카냐? 음, 분명히 스포츠 성향을 잘 품고 있는 정말 즐겁고 멋진 차량입니다. 그럼에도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스포츠카는 아닙니다. 롤을 핸들링 시 롤을 굉장히 잘 잡아주지만 그 롤이 스포티하게 잡아주는 느낌은 없어요. 롤을 잘 잡아주는 건 분명하지만 스포티한 롤 강성을 잡아주는 느낌은 분명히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를 타면서 편안하냐? 예, 분명히 편합니다. 럭셔리 차량에 대한 편안함까지는 아니고요. 쿠페, 스포츠 쿠페, 아니 럭셔리 쿠페에 대비해서는 굉장히 편안한 편입니다. 차는 일단 굉장히 이뻐요. 이쁘고요. <laughs> 이쁘단 말 몇 번 하는 거야. 그리고 정말 만족스럽게 어우, 색상이 너무 잘 대비됐어요. 사실 제, 저도 익숙하지 않아요. 봤을 때 약간 언밸런스가 느껴지거든요. 이거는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건 제 관리의 능력에 따라서 이쁨은 포인트는 다를 거라 생각하고요. 저는 그 포인트를 잘 짚어서 이쁘게 만들 겁니다. 근데 파이어 블루 색상 굉장히 이쁘네요. 혹시라도 엘씨 오백에 wrapping을 생각하시면 이, 이 파이어 블루 색상을 단색으로 하실 거면 이 파이어 블루 색상을 제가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비, 그러니까 비대칭, 그러니까 이렇게 싹 감싸는 태극 모양의 이 라인을 알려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빨간색, 파란색은 할 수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색상은 다르지만 계열은 블루 계열로 제가 통일시켰던 이유도 이질감이 분명히 있겠지만 큰 이질감을 주지 않기 위해서 제가 그렇게 했던 거거든요. 렉서스의 이번에 엘이디 라이트 엘씨 오백 엔엑스에도 이번에 들어갔죠. 그리고 엘에스에도 이게 분리돼서 들어가는데 이 라이트 굉장히 밝습니다. 굉장히 좋고요. 시안성 좋고요. 단점은 똑똑하지 못해요. 운전자에게는 최고의 헤드라이트지만 다른 운전자한테는 좀 살짝 피해가 줄 수 있는 엘이디 광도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느낌 <laughs> 이런 말 하면 좀 욕먹을 말이긴 하지만 대-, 처음 봤을 때 얼핏 보면 왠지 부가티 <laughs> 시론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걸 의도해서 한 wrapping은 아니지만 어, 그 부가티, 부가티의 시론 같은 느낌이 <laughs> 살짝 들어서 좀 이 살짝 나, 나 부끄럽다고 해야 되나? <laughs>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어, 그래도 이 라인 자체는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확실하게 안에 있을 때보다는 밖에 나와서 보니까 더 이쁘고 그 색상의 멋은 잘 부각되는 것 같습니다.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이 말, 이 라인들이 다 숨겨져 있어요. 그 이 라인들이 연결, 근데 라-, 숨겨진 게, 감춰진 게 모든 라인이 끝을 따라가 보면 다 모든 라인들이 다 연결되어 있어요. 이렇게 제가 앞으로 더 이쁘게 타면서 관리를 잘하면서 엘씨, 렉서스 LC500 차량에 대한 이제 부끄럽지 않은 존재가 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괜히 LC500 오너들한테 흑역사가 되게 제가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좋은 사례로 남도록 잘 이쁘게 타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네, wrapping을 하고 제가 찾아온 것은 바로 제 헤어 디자이너 선생님께서 오늘 드디어 결혼식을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제가 예식장에 찾아왔고요. 그래서 LC500 타고 왔어요. 뭐 봐주는 사람 없어도 <laughs> 제 만족이겠죠. 따스한 주말 이렇게 예식장에 찾아왔습니다. 오랜만에 예식장에 오다 보니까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우, 그냥 다 아저씨들밖에 없는 것 같아. 아니, 제가 뭔가 바래서 그런 얘기를 한 게 아니라 그냥 아저씨들밖에 없는 것 같다고요. 네. 네, 여기서 예식이 일어나겠죠? 바로 여기입니다. 신부 대기실. 신부가 있을까요? 음. 아, 저기 있네요. 제 헤어 디자이너 선생님입니다. 선생님. 어, 되게, 어, 괜히 제가 더 기분이 좋습니다. 왜냐면 제가 한 만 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사, 오 년 제 헤어를 그냥 꾸준히 관리해 주신 분이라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